조은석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박성재 전 법무장관에게 김 여사 관련 의혹에 수사 의지를 보이는 검찰 지휘부를 교체하라는 취지의 메시지를 보낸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검찰 인사는 법과 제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 배우자가 자신이 연루된 사건의 수사 내용을 보고받고 정기 인사도 아닌 시점에 서울중앙지검의 핵심 수사 지휘 라인이 단번에 교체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닙니다. 권력이 수사를 틀어쥐고 진실을 덮으려 한 정황이 드러난 것이며 그 자체로 이미 헌정질서를 훼손한 국기문란입니다. 또한 김건희는 김명수 전 대법원장 수사를 왜 방치하냐며 질타하는 듯한 내용의 텔레그램을 박성재 전 법무장관에게 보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건희가 넘버원, 브이제로라고 하는 말이 세간에 떠도는 말이 아니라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국가예산을 사유하고 각종 금은보화를 수수한 김건희의 위법과 탈법, 불법행위의 끝이 어디일지 두려울 지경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가 자행한 국가 권력의 사유화는 과거 어느 정권의 적폐보다 더 노골적이고 조직적입니다. 공정과 상식을 외치며 출범한 윤석열 정권이지만 지금 남은 것은 사적 복수, 사법 장악, 그리고 국가 기능의 붕괴일 뿐입니다. 부부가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무참히 파괴했습니다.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를 것입니다.